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미션카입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들에게 소개해드릴 미션의 차량은 혼다입니다. 혼다 파일럿이죠. 유명한 혼다의 에스유브이인데요. 삼 점 오 브이식스입니다. 파일럿 삼 세대 차량이고요. 이 차량은 십팔 년 팔월에 등록한 키로수는 아주 적습니다. 육만 오천 킬로 차량입니다. 문 교환은 없고요. 뭐 다른 데 사고 나서 교환하는 건 없는데 운전석 앞 뒷문, 어, 도색 판금만 있습니다. 그리고 교환은 하지 않은 차량이고요. 어, 그리고 무사고 차량으로 성능에 들어갑니다. 어, 저희가 가져와서 리프트 다 들어보고 확인했으나 누유 한 방울 없는 아주 좋은 차량입니다. 흰색 바디에 썬루프까지 완전 풀 옵션으로 들어간 아주 좋은 차량인데요. 파일럿을 어, 선호하시는 분들, 아주 좋아하시는 분들 정말로 많습니다. 그래서 파일럿 또 매니아들을 위해서 오늘 제가 이 파일럿을 리뷰하겠습니다. 자, 보시면 전면에 혼다의 마크가 있죠. 지금 가솔린 차량이라서 정말로 조용하게 엔진이 돌아가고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아, 이 소리는 다른 차 소리예요. 자, 지금 이 파일럿의 소리를 들어보면 아주 조용하죠. 라이트도 아주 밝고요. 백태도 없고 아주 깨끗합니다. 자, 그리고 앞쪽에 휠 타이어, 어, 정말로, 어, 깨끗하네요. 어, 그리고 운전석 쪽의 바디라인도, 어, 이게 사이드미러 리프트도 깨끗하고요. 어, 모든 게 완벽하게, 예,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어, 바디라인도 깨끗하고 도색이나 판금할 데 없고요. 어, 뒤에 휠 타이어 상태도 아주 좋습니다. 어, 전체적으로 이게 봤을 때의 파일럿의 상태, 예, 정말로 멋진 파일럿을 볼 수 있어요. 어, 뒤에 보시면 파일럿이라고 나오죠. 자, 그리고, 어, 사륜 차량, 어, 후방 카메라까지 어, 꼼꼼하게 체크해 드리겠습니다. 어, 썬팅도 아주 깨끗하게 잘 되어 있고요. 어, 뒤쪽에 아주 깨끗한 차량을 보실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조수석 뒤 타이어 휠도 아주 깔끔하고요. 어, 그리고 조수석 바디라인도, 어, 손상된 곳 없이 아주 깨끗합니다. 정말로 잘 관리된 차량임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어, 이렇게 보시면 여기에 이제 카메라가 달려 있죠. 어, around view 카메라가 달려 있어서 카메라가 우리나라 카메라하고는 틀려요. 여기 큼직하죠. 아주 잘 비춰주나 봐요. 어, 자, 조수석 앞쪽에 휠 타이어 상태도 아주 좋고요. 어, 자, 실내를 한번 살펴볼 거예요. 어.
자, 운전석 앞쪽 트립을 보시면 어, 도어 트립인데요. 메모리 시트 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어, 도어 버튼 있습니다. 어, 이쪽에 아래쪽에 보시면 트렁크 열린 버튼, 주유구 열린 버튼이 있고요. 어, 도어 트립 깨끗하게, 키로수가 얼마 돼서 안 돼서 그런지 아주 깔끔하게 잘 사용하셨습니다. 이 널찍한 시트, 허리도 편안히 받쳐주고요. 등도 편안히 받쳐줄 수 있는 널찍한 시트에 전동 시트 장착이 되어 있고요. 이렇게 또 아래쪽을 보시면 전동 접이 버튼, 그리고 파킹 어시스트, 차선 이탈 기능 다 이렇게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자, 키로수 확인해 드리겠습니다. 키로수 보시면 육만 오천이백구십이 킬로미터죠. 그리고 전자계기판 장착이 되어 있고요. 이렇게 보시면 차선 이탈 기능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반자율주행 기능 들어가 있습니다. 음량 조절 버튼까지 완벽하게 되어 있고요. 그리고 핸들 열선 버튼 여기 들어가 있고요. 핸들도 깔끔하게 잘 관리를 하셨어요. 차 안에 들어보니까 아주 냄새가 향긋하네요. 정말로 잘 관리한 차량이네요. 이쪽에 보시면 서브 스피커 달려 있고요. 어, 위쪽에 이렇게 블랙박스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어, 위쪽에 보면 썬루프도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어서 개방감을 주실, 줄 수 있고요. 자, 뒤에 후방을 기어를 넣어보면 이렇게 카메라, 어, 조수석 쪽에 카메라까지 예, 주위를 밝혀주고요. 내비도 넓은 이제 내비가 들어가 있죠. 어, 내비가 이렇게 아틀란 내비로 장착이 되어 있고요. 어, 그리고 한글로 이렇게 잘 표시가 됩니다. 자, 아래쪽에 보시면 버튼 시동, 음, 버튼 있고요. 그리고 오토 공조기가 달려 있어서 편리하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아래쪽에 보시면, 어, 열선, 또 조수석, 운전석 열선 들어가 있고요. 씨디 넣는 구멍이죠. 어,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 어우, 이게 조명도 있고요. 어, 그리고 컵홀더가 아주 튼튼하게 생겼습니다. 어, 자, 그리고 예, 불을 한번 비춰볼까요? 이쪽에 시가잭이 있고요. 어, 그리고 기어 있습니다. 어, 이쪽에 보시면 수납함이 되게 깊어요. 어우, 그냥 무슨 큰 과일도 들어가고, 어, 그럴 것 같아요. 아주 넓고 좋습니다. 자, 뒤쪽으로 한번 가볼게요.
운전석 뒤쪽 도어 트립인데요. 도어 트립도 찢김 없고 깨끗하고요. 어, 뒤쪽에 삼 인승 좌석인데 아주 넓습니다. 아, 이게 정말 넓어요. 자, 뒤쪽에 보시면 열선 시트 이렇게 들어가 있는 거 보이고요. 앞쪽에 이렇게 화면을 보시면 정말로 넓은, 아, 우리나라 팰리세이드보다 더 넓은 것 같아요. 넓은 차량의 모습을 이렇게, 예, 감상을 할 수가 있습니다. 뒤쪽으로 한번 트렁크 쪽으로 가보겠습니다. 트렁크는 전동 트렁크 장착이 되어 있어요. 어, 그래서 버튼 누르면, 어, 이 큰 문이 잘 열립니다. 어, 뒤쪽도, 어, 좌석이 두 개가 이렇게 놓여져 있죠. 그래서 일, 이, 삼, 사, 오, 육, 칠, 칠 인승 차량임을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아, 정말로 트렁크도 깨끗이 사용했고요. 상태 아주 좋습니다. 트렁크 뒤에, 예, 트립도 깨끗하게 까임없고요. 아주 잘 관리된 차량이에요. 자, 조수석 뒤 도어 트립인데요. 이쪽도 깨끗하게 관리를 하셨고요. 어, 이쪽도 원터치로 시트를 접을 수 있고요. 이 가죽 상태가 아주 좋은 것 같습니다. 가죽이 너무 좋고요. 어, 천장의 상태도 아주 깨끗하고 좋습니다. 어, 조수석 앞쪽에 도어 트립인데 이쪽도 역시나 깔끔하게 사용하셨고요. 조수석 쪽에, 어, 이렇게, 예, 전동 시트 장착이 되어 있고요. 시트 또한 소파 같아요. 소파. 소파처럼 넓고 이렇게 안락하게 시트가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어, 이렇게 앞에 전체적인 모습을 보실 수가 있네요. 자, 이 차량 보시고, 어, 궁금하신 게 있으시면 저에게 연락 주시면 제가 잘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에서 다 담지 못한 설명을 여러분들에게 또 직접 전달을 해드릴 거고요. 그리고 이 차량이 필요하신 분들은 저에게 연락 주시면 제가 여러분들에게 잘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매장은 수원에 있고요. 이 차량뿐만 아니라 또 다른 많은 차량들이 여러분들을 위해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이 영상 보시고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한번 부탁드리고요. 어, 혼다 파일럿 필요하신 분들 저에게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자, 모두가 행복해질 때까지 미션카였습니다. 감사합니다.